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유월 구일 연중 제십 주간 목요일 마태오복음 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 살인한 자는 재판에 넘겨진다고 옛사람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에게 성을 내는 자는 누구나 재판에 넘겨질 것이다. 그리고 자기 형제에게 바보라고 하는 자는 최고의회에 넘겨지고 멍청이라고 하는 자는 불붙는 지옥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므로 네가 제단에 예물을 바치려고 하다가 거기에서 형제가 너에게 원망을 품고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거기 제단 앞에 놓아두고 물러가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라. 너를 고소한 자와 함께 법정으로 가는 도중에 얼른 타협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고소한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넘기고 재판관은 너를 형리에게 넘겨 네가 감옥에 갇힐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네가 마지막 한 입까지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성전으로 나아갈 때 용서를 준비했는지 먼저 살펴보라고 하십니다. 기도할 준비가 되었는지 용서로 확인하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야만 만나주시겠다는 뜻으로 새겨야 한다면 좀 가혹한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가르침은 일관됩니다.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이렇게 기도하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어찌 단 한 번의 막말로 지옥불에 떨어진다고 하셨겠습니까? 상처받은 말을 들으면 소중하게 감싸 집으로 가져와 수시로 곱씹고 자주 꺼내 묵상하고 심지어 꿈에서도 생각하는 그 불행한 습관을 잘 알고 하신 말씀입니다.
성전에 들어간 바리사인은 자만을 챙겨와 기도했고 세리는 하늘을 쳐다볼 엄두도 못 내고 자비를 베풀어 주십사 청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기도가 의롭다고 판정을 받았습니다. 세리가 용서를 준비해 왔던 걸까요? 자기가 무수히 넘어졌음을 인정하고 베풀어 주신 은혜로 사는 줄을 눈물로 고백하며 기도했습니다. 세리는 용서를 받은 체험을 하느님께 가져왔던 것입니다. 그러자 하느님의 자비는 신속하게 베풀어졌습니다. 모든 것을 앞질러 자비를 베푸는 자유가 하느님께 있습니다. 자기가 용서받은 사람임을 기억할 때 이웃과의 화해는 중요한 일이 됩니다. 의로움은 용서받았음을 기억하는 생활 방식입니다. 수원교구 김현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